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은 마태복음 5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의 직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복을 받는 비결에 대한 산상수훈 8가지가 있죠. 이는 세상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영적인 메시지가 되죠. 그 내용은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또 애통하는 자, 온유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이 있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이들이 왜 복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인가? 이들에게 왜 복이 있는 것인가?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있다. 이는 평소 하나님 나라를 갈구하는 가난한 심령 때문에 완벽하고 풍족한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소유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을 것이기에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함이 넘치는 따뜻한 권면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라고 했습니다. 위로가 되는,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가 되는 한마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가. 세 번째, 온유한 자. 온유한 자의 반대는 사납고 난폭하고 격정적이며 또 조급하고 경솔함. 반면에 온유한 자는 부드럽고 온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땅을 기업으로 상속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원하는 그 땅을 온유한 자가 기업으로 상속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자기 건물만 있어도 힘이 있고, 그렇죠? 유익한 장소에 땅이 있는 자는 별 걱정 없이 살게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그들이 배부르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굶주리고 배고픈 자가 넉넉하게 누리는 것처럼 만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 남을 불쌍히 여기는 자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만 받는다면 어떤 걱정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신다면 우리의 삶은 회복되는 것이죠. 다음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인데, 그토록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해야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두운 눈이 밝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안목이 열려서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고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끼고 깨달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언급되는 화평하게 하는 자에 대해서 평안하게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극찬인가 하는 것입니다. 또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하나님 왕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쉽게 간과할 수 없는 귀한 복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팔복을 간구하며 누리는 복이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핵심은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일은 그 상대가 존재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일컬음을 받게 되는데, 그래서 로마서 12장 8절에 바울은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는 대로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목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하면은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믿음에 앞선 선진들, 성경에 내놓으라는 믿음을 가진 자들을 다 언급하고 난 이후에 뭐라고 하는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죠. 영광의 주님을 보기 위해서는 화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평의 언급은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나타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평안이라고 하는 평강 혹은 화평, 평화 등으로 번역되고 있는데, 오직 성령의 열매는 이렇게 합니다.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라고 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9가지 열매는 성경에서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나아가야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귀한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인간으로서 가장 위대한 고백을 했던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구세주, 죄를 용서하시는 전능자신데 화평하는 자에게 붙여지는 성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진다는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와 같은 그런 대우를 받게 된다는 것이 화평하게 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복이라고 하는 것, 얼마나 대단한 것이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평화, 곧 화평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 저주와 죄악의 덫에 걸린 십자가의 희생을 온전히 치르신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그 거룩한 희생을 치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루신 화평을 통해서 붙여진 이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화평을 위하여 세상에 무슨 일을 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한 것인데 엄청난 직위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구원의 여정을 소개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음의 의로운 길을 걸어가는데 화평이 우리에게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시는 예수로 말미암아서 사람들과 화평함을 이루고 거룩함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그 직위에 합당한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직위를 감당하지 못하면 얻은 직위를 박탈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판사는 판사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판사가 정당하고 바른 판결을 하지 못하면 판사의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것이죠. 때로는 불의하거나 자기 편의에 의해서 옳지 못한 판결을 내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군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인은 군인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부로는 용감하게, 그렇죠? 군복을 입고 당당하지만은 내부로서는 비굴하고 또 상사의 불의한 명령에 복종하며 나가는 것은 정당한 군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사는 판사다워야 하고 군인은 군인다워야 한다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로 목사다워야 목사의 대우를 받는 것이지 목사답지 못한 행동을 하는 것은 목사라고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정복하기 위해서 로켓이 발사되죠. 로켓. 첨단 과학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로켓이 발사되어서 아직 가보지 않는 우주의 세계를 탐험하고 또 그 정보를 가져오게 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그 우주선, 그러니까 로켓이 발사되기 전에는 수많은 여러 가지 정보, 데이터, 또 많은 부품들이 조립되어서 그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 발사되는데, 만약에 발사 직전에 조그마한 흠집이라도 있으면, 아주 조그마한 하자라도 있으면은 발사를 중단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그런 하자를 안고 발사해봐야 가다가 중간에 폭발을 하거나 가도 임무를 수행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한번 로켓을 발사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예산과 인력이 낭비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그마한 흠집만 있어도 발사를 유보한다는 것입니다. 또 날씨를 비롯한 모든 여건이 합당해야 로켓을 발사하는데, 수많은 로켓을 발사해서 발사하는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무리하게 발사가 되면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또 폭발해버리거나 목적지에 다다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산상의 엄청난 손실과 낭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도 주님의 명령하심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허투루 내딛지 말고 믿음으로 신앙인답게 천국을 향하여 조심스럽게 옮겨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조그마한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완벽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은 완벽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의 은총을 입어서 가게 되지만 이 땅의 신앙인은 신앙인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로켓은 실패하면 많은 예산이나 시간을 들여서 다시 발사할 수 있지만 인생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재생이 없이 단회적으로 생방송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잘못 살아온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10년만 젊었으면 하는 것은 이미 자신의 삶이 후회하고 있다는 것이죠. 실만 10년만 더 젊어질 수 있다면 젊어질 수 없는 것이기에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이 가장 행복하고 오늘이 가장 중요한 좋은 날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제는 이미 지나가 버린 날 다시 돌아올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로켓이 발사가 됐다면 실패를 안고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한 인생이 그냥 끝난다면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화평케 함으로 얻은 아들의 지위에 대하여 부끄럽지 않도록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에게 물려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해서 그 품을 떠났던 탕자의 모습을 우리는 압니다. 탕자. 원래 유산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이 세상을 돌아가셔야만이, 부모가 세상을 떠나야만이 상속을 받을 수 있는데, 이 건방진 아들은 아버지에게 살아계실 때 자신의 몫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 이기는 아버지 없다고 그래서 상속을 분할해 주잖아요. 그놈을 가지고 와서 잘 살았으면 좋은데 잘 살기 만무하잖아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쓰고 허랑방탕하게 다 소비하고는 전국에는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도 배부르게 먹지 못하고 있다가 자신의 아버지는 잘 살고 있으니까 차라리 나는 아버지 집에 가서 품꾼이라도, 아들은 거사하고 일꾼이라도 쓰임받기를 원하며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는 반겨이 나가서 어금마치잖아요. 그리고 신하들에게, 종들에게 좋은 옷을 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어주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더니 비록 자신의 유산을 상속받아서 나간 그 아들이지만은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뻔히 돌아올 것을 알고 날마다 기다리다가 맨발로 나가서 그를 안잖아요. 그런데 날마다 집에서 아버지를 받들며 일했던 맏아들이 이제 집에서 풍악 소리가 나는 것을 보고 돌아와서 무슨 일이냐니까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저렇게 잔치를 베풀고 있다고 하니까 형의 마음에서는 내가 죽도록 아버지 위해서 일하고 이렇게 땀 흘렸는데 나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줘서 친구들과 나누게 하지 않았던 아버지가 동생 재산 다 허랑방탕하게 낭비하고 지금 거지된 모습으로 돌아온 그를 반겨주었다는 것에 심통이 상한데 아버지가 다 여기 있는 것은 네 것이 아니야. 네 동생은 잃었다가 죽었다가 다시 얻은 것이다 라고 위로해서 형제간에 화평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돌아온 동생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그렇잖아요. 죽었더라면, 돌아오지 못했더라면 늘 아버지 마음이 아팠을 것인데, 비록 또 두 형제지만 혼자 있다가 같은 형제가 오니까 그가 돌아와서는 이제 전에 같은 건방진 모습은 보이지 않을 테지만은 그렇게 해서 화평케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평안과 화평을 위한 아버지의 제안이 두 아들을 갖는 유일한 길이었죠. 품꾼의 하나로 여겨달라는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화평은 나의 희생과 양보와 헌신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몫을, 나의 형편과 나의 위치를 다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이죠.
아버지도 마찬가지지만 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간 동생 아들을 반겨 맞고 돌아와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화평이라는 것이죠. 화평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든 희생을 아낌없이 드림으로 죄악을 물리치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도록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 땅에 고생스럽게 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채찍 맞고 아파하는 것을 누가 좋아하겠냐? 가시면류관을 쓰고 그 피 흘리는 고통을 참아내는 우리 예수님인 줄 그것이 기뻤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평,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단절된 그 막힌 담을 헐기 위해서는 그 거룩한 희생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화평의 왕이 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믿음의 귀한 길을 걸어가면서 나의 희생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희생과 헌신과 배려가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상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것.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의 수많은 선진들, 믿음의 앞서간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처럼 히브리서의 11장에 보면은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지 않고는 주님을 보지 못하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제 명절이 다가오는데 가족들 간에도 불협화음이 있는 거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평해야 한다는 것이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들과 어머니와의 관계, 또 아들과 아버지와의 관계도 한번 소원해지면 풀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제 방송에 나와서 <laughs> 어떤 가수가 아버지하고 불편한 관계가 있었는데 무엇 때문인가 하니까 결혼 때문이었다. 결혼. 아버지는 조금 더 있다 결혼했으면 자기의 위치가 어느 정도 회복되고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잖아요. 근데 딸은 그래도 결혼해야겠다고 해서 결혼했는데 아버지가 그 결혼식장에 참석을 못 하질 않는 그런 관계로 한 3, 4년 동안 아버지를 보지 못하는 그런 불편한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했던 딸이기에 또 그렇게 사랑했던 아버지기에 더욱더 그것이 더 서운한 거예요. 서로 이해를 못 해준 것 때문에. 그러나 이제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화합하고 나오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니까 참 너무나 가슴 찡한 모습인 것 같더라고요. 같은 친족도 혈족도 그런데 이웃과도 불편한 관계가 쉽게 해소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들은 그 상처를 싸매고 화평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지만 부유한 삶을 살지 못하셨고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전념하셨고 자기를 철저하게 낮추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에 순종하며 또 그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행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고 또 가슴으로만 묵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고백의 현실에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하죠. 그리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처럼 내가 예수님을 믿는 자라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처럼 내가 남다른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모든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그 길을 헤쳐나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의 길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화평하는 자의 직위를 받은 자는 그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세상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처럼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똑같이, 아니 그 사람들보다 더 이기적인 삶을 산다면 누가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사는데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하겠느냐는 것이죠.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타이타닉에서 <clears throat> 이제 위기 상황을 만났잖아요. 배가 파손될 때 그 어떤 노 부부는 그랬다고 하잖아요. 자기를 돌봐줬던 수종드는 그 종들에게 평생 동안 주인을 섬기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 위기 상황에서 그들은 그래도 주인을 구하려고 할 때 주인은 자신의 외투, 밍크 코트를 벗어주면서 살라고 먼저 내보냈다는 이야기예요. 그들은 평생 주인을 섬겼는데 죽음의 기로에서 자신들을 배려해주고 돌봐줘서 그들이 살아나왔을 때 그 주인에게 얼마나 고마운 마음을 가졌겠느냐는 거예요. 평생을 주님을 섬기면서 주인을 섬기면서 살았는데 죽음의 기로에서까지 자신이 희생하면서 주인을 구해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상히 여긴 주인이 이제는 됐다 하면서 그들에게 두꺼운 외투를 벗어주면서 살아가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은 가슴 찡하게 하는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헌신적인 희생을 통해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번에 명절에 가족들을 만날 텐데 그동안에 그렇지 못했을지라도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조금 더 내가 열심히 하고 배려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혹시 풀지 못한 거 있으면 내가 미안했다, 서운한 것 이해해라 하면서 먼저 손을 내밀고 또 그를 껴안고 전심으로 기도해 준다면 그들의 얼어붙었던 그런 마음이 봄에 눈 녹듯이 녹아지는 그런 변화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화평케 하는 자들이 얻는 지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엄청난 지위를 얻게 된다라고 팔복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증인들로 세움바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소원한 백성들의 화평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희생이 필요할 때 마다하지 않고 그 걸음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주장하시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은 삶의 행동으로 나타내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행하며 이제는 화평의 자녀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